안녕 친구들. 용접 트로트 흐름 전설은 모든 사람에게 가장 흥미로운 최신 정보를 제공하게 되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연석과 수빈, 두 배우의 폭발적인 화학 반응이 다시 한번 주목받고 있습니다. 드라마 속에서 보여준 완벽한 케미로 인해 열애설까지 불거진 두 사람. 그들의 숨겨진 비밀은 무엇일까요? 과연 단순한 연기일까요? 아니면 영화 속 사랑이 현실로 이어진 걸까요? 시청자들 사이에서 점점 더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이들의 이야기를 함께 파헤쳐 봅시다. 드라마 전화벨이 울릴 때는 단순한 연애 드라마 이상의 매력을 선보이며 두 주연 배우의 눈부신 연기력과 케미스트리로 대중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희주, 채수빈 역과 세온, 유연석 역. 이 보여주는 사랑의 이야기는 마치 현실에서 일어나고 있는 것처럼 생동감 있게 다가와 팬들 사이에서 열렬한 반응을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특히 극중 희주가 세온을 향한 진심 어린 사랑 고백을 준비하는 장면은 그야말로 압권입니다. 희주의 떨리는 목소리와 세온의 깊은 눈빛은 단순한 대사를 넘어선 감정의 깊이를 보여주며 많은 팬들에게 이건 연기가 아닌 진짜 사랑 아닌가? 라는 의문을 던지게 만들었습니다. 이러한 자연스러운 연기와 두 사람의 케미스트리는 단순히 스크린 안에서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현실에서도 이어지는 듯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이 때문에 팬들은 두 사람의 관계가 단순한 동료 이상의 특별한 연결고리를 가진 것 같다는 의혹을 품게 됩니다. 촬영 현장에서 포착된 두 사람의 모습은 더더욱 팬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장난기 넘치는 웃음소리와 서로를 배려하는 행동들은 팬들로 하여금 진짜 커플 아니야? 라는 생각을 하게 만들 정도로 자연스럽습니다. 특히 유연석의 섬세한 손길과 채수빈의 환한 미소는 두 사람 사이의 따뜻한 에너지를 증폭시키며 팬들의 마음을 설레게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들은 단순히 드라마를 넘어서 그들의 관계가 현실에서도 특별하다는 인상을 심어줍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최근 불거진 열애설입니다. 두 사람이 드라마를 넘어 실제로 연애 중일 가능성이 제기되면서 팬들의 관심은 더욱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두 사람은 공식적인 입장을 밝히지 않았지만 열애설을 뒷받침하는 여러 정황들이 팬들의 상상력을 자극하며 이들이 현실에서도 커플일 가능성을 더욱 설득력 있게 만들고 있습니다. 팬들 사이에서는 드라마 속 연인이 현실에서도 사랑을 이룬다면 정말 완벽한 그림일 것 같다는 반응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또한 드라마 속 두 사람의 로맨스는 단순히 설렘을 넘어 시청자들에게 깊은 여운을 남깁니다. 희주와 세온이 서로에게 다가가는 모습, 때로는 갈등을 겪으면서도 사랑으로 극복하는 과정은 많은 이들에게 공감을 불러일으킵니다. 그들의 사랑 이야기는 단순히 드라마의 한 장면으로 끝나지 않고 시청자들의 삶 속에서도 오래도록 기억에 남을 만큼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이들의 케미스트리는 드라마 속에서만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팬들은 두 사람이 함께하는 모든 순간을 놓치지 않고 주목하고 있으며 그들이 공유하는 미소와 대화, 그리고 따뜻한 분위기는 두 사람을 응원하는 팬들에게 큰 행복을 선사합니다. 열애설에 대한 확실한 입장은 나오지 않았지만 두 사람의 케미스트리와 매력은 이미 수많은 사람들에게 큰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팬들의 열렬한 응원 속에서 사주 커플로 알려진 채수빈과 유연석이 마침내 베스트 커플상을 수상하며 전세계 팬들의 마음을 설레게 했습니다. 이들의 찬란한 순간은 단순히 드라마 속의 이야기가 아닌 현실에서도 이루어진 감동적인 장면으로 가득했습니다. 그러나 무대 위에서의 환한 미소 뒤에는 두 사람의 눈시울을 적신 진짜 이유가 숨겨져 있습니다. 과연 그 비밀은 무엇일까요? 채수빈은 수상 소감을 밝히며 특유의 밝은 미소와 함께 당시의 놀라운 순간을 떠올렸습니다. 그녀는 MC 리허설을 하던 중 갑자기 카메라가 제 뒤를 잡기 시작했어요. 그 순간 혹시 이 상이 우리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이 들었죠. 라며 웃음 섞인 고백으로 무대 뒤 이야기를 풀어냈습니다. 그녀의 솔직하고 유쾌한 말은 팬들에게 따뜻한 웃음을 전했을 뿐만 아니라 그 순간 그녀가 이미 이 상을 받을 것을 직감하고 있었던 것은 아닌지 궁금증을 자아냈습니다. 이어진 채수빈의 진심 어린 소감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안겼습니다. 그녀는 이렇게 많은 사랑을 받을 줄은 정말 몰랐어요. 무엇보다 유연석 선배님의 세심한 지도와 따뜻한 지원이 없었다면 이 상은 존재하지 않았을 거예요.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라며 동료 배우에게 깊은 감사를 표했습니다. 마이크를 건네받은 유연석은 그의 특유의 따뜻한 목소리로 팬들과 관계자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는 사실 저는 언제나 베스트 커플상을 받고 싶다는 꿈을 꾸어왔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자리에서 채수빈 배우와 함께 이 상을 받게 되어 너무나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라고 고백하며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이어 그는 채수빈 배우가 연기한 희주가 없었다면 이 모든 것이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그녀의 놀라운 연기와 노력 덕분에 우리가 이 자리에 설 수 있었습니다. 라며 동료 배우를 향한 찬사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들의 수상 순간은 그저 시상식의 일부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두 사람이 서로를 바라보며 나누는 부드러운 미소와 손길은 팬들에게 또 다른 설렘을 안겨주었고, 소셜미디어에서는 이건 연기가 아니라 진짜다. 드라마를 넘어 현실에서도 이렇게 완벽할 수가 라는 반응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특히 드라마 전화벨이 울릴 때에서 희주와 세온으로 활약하며 팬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긴 이들은 이제 사주 커플로 불리며 단순한 드라마 속 커플을 넘어 현실에서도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드라마가 점차 결말을 향해 가고 있는 가운데 팬들은 두 사람의 로맨스가 화면 밖에서도 이어질 수 있을지에 대한 기대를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수많은 추측과 기대 속에서 두 배우는 감사하고 행복하다는 말을 남겼지만 그들의 미소와 눈빛은 말 이상의 깊은 감정을 전달하는 듯했습니다. 과연 이들의 특별한 화학 반응은 단지 드라마를 위한 것일까요? 아니면 실제로도 이어질 가능성을 암시하는 것일까요? 팬들의 사랑과 응원을 한몸에 받고 있는 채수빈과 유연석. 그들의 이야기가 어디로 향할지에 대한 관심이 뜨거워지고 있는 지금, 이들의 사랑스러운 순간이 앞으로도 팬들에게 기쁨과 설렘을 선사하길 기대해봅니다. 결국 채수빈과 유연석은 단순히 드라마 속 캐릭터로만 머무르지 않고 현실에서도 팬들에게 특별한 존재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들의 케미스트리는 단순히 연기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서로에 대한 존중과 진정성에서 나오는 특별한 유대감으로 보입니다. 팬들은 이들의 모든 순간을 지켜보며 드라마 속 이야기가 현실로 이어지길 바라는 마음으로 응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과연 사주 커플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날까요? 아니면 더욱 빛나는 순간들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그들의 관계가 어떤 방향으로 흘러가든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채수빈과 유연석이 팬들에게 선사하는 감동과 설렘은 앞으로도 오랫동안 기억될 것입니다. 팬들은 이 두 배우가 함께 만들어갈 더 많은 순간을 기대하며 계속해서 그들의 여정을 응원할 것입니다. 사주 커플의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앞으로의 전개를 함께 기대하며 그들의 특별한 여정을 응원해봅시다.